맹자에게서 배우는 7가지 인생 지혜. 이 말을 듣고 나서 내 삶의 기준이 달라졌습니다. 맹자의 말은 오래됐지만 낡지 않았습니다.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한 말들이죠. 1. 작은 뜻을 크게 품어라. 어려울수록 큰 뜻을 품는 자가 군자다. 2. 진짜 부자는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다. 맹자는 말했습니다. 재산보다 중요한 건 인이다. 3. 상처가 때론 성장을 만든다. 하늘은 큰 일을 맡기기 전 고통을 준다. 4. 분노보다 인내가 강하다. 진짜 힘은 참는 데서 나옵니다. 5. 타인을 먼저 이해하라. 자신이 당하기 싫은 일 남에게도 하지 마라. 6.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. 작은 선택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. 7. 나는 나로부터 완성된다. 남 탓하지 말고 오늘 나를 단단히 세워야 한다. 맹자의 말은 마음을 흔들고 삶을 붙잡아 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저장해 두세요.